안녕하세요, 트루팍입니다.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요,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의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비중이 전체의 이십 점 삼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합니다. 대한민국이 공식적으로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다는 얘기인데요. 쉽게 말하면 국민의 다섯 명 중 한 명이 노인이라는 뜻입니다. 보통 다른 나라들은 고령 사회에서 초고령 사회로 넘어가는데 이십 년에서 삼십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. 그런데 대한민국은 불과 칠 년 만에 초고령 사회로 진입을 했고요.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라고 합니다. 이뿐만이 아닙니다. 유엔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약 오천이백만 명이었던 한국 인구가 이천백 년에는 천오백만 명 이하로 줄어든다고 합니다. 무려 칠십사 퍼센트 감소, 지금의 사분의 일 수준입니다. 상상이 되시나요? 그리고 그때 인구의 육십일 퍼센트 이상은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, 즉 이천백 년의 대한민국은 절반 이상이 노인인 사회가 된다는 거예요. 이렇게 예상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역사상 유례없는 출산율 저하입니다. 한국의 합계 출산율, 즉 여성 한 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기대되는 평균 자녀 수는 지금 영 점 칠 명 수준입니다. 전 세계에서 가장 낮은 수치고요. 아이를 낳지 않으니까 인구가 급격히 줄어드는 건 너무나 당연한 결과죠. 반대로 수명은 점점 길어지고 있습니다. 백 세 시대는 이미 현실이고요. 일부 학계에서는 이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. 노화 제어 기술과 혁신적인 질병 치료제가 개발된다면 인간의 수명이 백오십 세까지 늘어날 수도 있다. 물론 확정된 사실은 아니지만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야 할 인생은 지금보다 훨씬 길어질 거라는 건 분명합니다. 그렇다면 이렇게 인구는 줄고 수명은 늘어나는 시대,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? 저는 지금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시니어들의 역량 강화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의 시니어 세대가 어떤 모습이냐에 따라 미래 사회에서의 시니어 세대 모습이 달라질 거라 생각을 해요. 오늘 왜 갑자기 제가 이런 얘기를 꺼냈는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제 시니어는 더 이상 단순한 소비자로 머물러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수명은 길어지는데 일을 일찍 그만두고 소비자로만 살아간다면 그건 굉장히 공허하고 힘든 시간이 될 수밖에 없겠죠. 저는 시니어 세대가 새로운 생산자, 창작자, 그리고 영향력을 가진 주체로 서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단순히 나이 든 세대가 아니라 사회와 문화를 이끌어가는 주체로서 말이죠. 그런 측면에서 저는 요즘 시니어 크리에이터라는 키워드에 큰 기대감을 갖고 집중하고 있습니다. 제 유튜브 채널에서는 처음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요. 사실 올해 삼월에 시니어 크리에이터 협회라는 비영리 단체를 제가 설립을 하게 됐습니다. 저에겐 큰 도전인데요. 이 협회의 비전을 세 가지로 말씀드려볼게요. 첫 번째는 시니어의 경쟁력 강화입니다. 단순히 영상 기술이 아니라 경험과 지혜를 컨텐츠로 풀어내는 힘을 기르기 위해서입니다. 두 번째는 경제적, 사회적 부가가치 창출입니다.
영상 하나가 광고, 후원, 강연으로 이어지고 사회공헌까지 연결될 수 있다고 저는 믿고요. 벌써 증명해 나가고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세대와 세대를 연결하는 거예요. 시니어의 이야기를 통해 젊은 세대가 배우고 또 서로 공감하는 다리를 놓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올해 삼월에 설립한 시니어 크리에이터 협회는 벌써 세 번의 세미나를 열었습니다. 짝수달마다 개최를 하고 있고 시월 이십칠일에 사회 세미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사월 첫 세미나에서는요, 누군가를 위한 삶에서 이제는 나를 위한 삶으로 라는 주제를 가지고 시니어분들이 크리에이터로서 첫걸음을 내딛는 용기와 다짐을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. 그리고 유월 두 번째 세미나와 팔월 세 번째 세미나에서는 이미 활동을 시작한 시니어 크리에이터들이 직접 무대에 올라와서 채널을 운영하며 겪은 시행착오와 실제 성과, 노하우 등을 생생하게 들려주었습니다. 단순한 강연이 아니라 실전에서 건져 올린 경험담이었기 때문에 더 큰 공감과 현실적인 도움을 줄 수 있었습니다. 세미나에 참여하신 분들 중에는 나도 용기를 얻었다, 또 지금이라도 시작하고 싶다, 이런 모임을 오래 기다렸다라는 반응이 참 많아서 정말 뿌듯했습니다. 이게 바로 시니어 크리에이터 협회를 설립한 이유이고 존재하는 이유입니다. 누군가의 시작을 돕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장을 만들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본론으로 <laughs> 들어가서 제가 오늘 강조하고 싶은 주제가 하나 있습니다. 바로 시니어 크리에이터가 대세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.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시니어만이 할 수 있는 진짜 이야기가 있기 때문입니다. 젊은 세대가 아무리 흉내내도 따라올 수 없는 삶의 깊이와 경험, 전문성을 갖고 있습니다. 그건 곧 독창적인 컨텐츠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두 번째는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 시니어 컨텐츠의 수요 때문입니다. 유튜브를 포함한 모든 플랫폼에서 오십 대 이상 이용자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죠. 같은 세대가 만든 컨텐츠는 같은 세대가 가장 열광합니다. 시니어 크리에이터가 시니어 시청자의 마음을 잡는 시대가 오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세 번째는 낮아진 기술 장벽입니다. 시니어 세대가 크리에이터가 되는데 가장 큰 걸림돌은 아무래도 기술 습득입니다. 지금은 스마트폰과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. 에이아이가 써준 대본을 가지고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면 거기에 에이아이가 또 자막을 달아주고 음악을 또 에이아이로 만들 수 있는 시대죠. 촬영도 하기 어려우면 에이아이 기술로 상상을 현실로 옮기면 됩니다. 이렇게 기술의 빠른 발전이 오히려 시니어에게는 큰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시니어 크리에이터가 대세가 될 수밖에 없는 네 번째 이유. 시니어 크리에이터는 단순 취미가 아니라 경제적 활동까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. 광고 수익, 협찬, 후원, 제휴, 강연, 심지어 사회공헌 활동까지 컨텐츠 하나하나가 곧 부가가치 창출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. 그런데 이렇게 좋은 기회가 펼쳐져 있지만 여전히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계정만 만들고 첫 영상을 못 올리는 경우도 흔합니다. 채널 기획, 촬영, 편집, 에이아이 활용 다 막막하게 느껴지시는 시니어 분들 정말 많죠. 그래서 저희 시니어 크리에이터 협회에서 준비를 했습니다. 바로 제일 회 시니어 크리에이터 입문 정규 과정, 총 팔 회차로 구성을 했고요. 그냥 평범한 강의 형태가 아니라 개별 멘토링을 좀 다 지원해 드리려고 합니다. 정말 협회를 대표할 만한 크리에이터를 양성하기 위해서인데요. 팔 회차라는 시간 동안 배울 게 정말 많습니다. 채널 기획과 전략, 촬영 기본, 또 심화까지 배우고 편집, 그 다음에 에이아이 활용, 그리고 유튜브 채널 세팅과 업로드까지 제가 직접 메인으로 멘토링 해드릴 거고요. 저와 함께 저희 협회 이사로도 활동을 같이 해주고 계신 유동흔 강사님, 강의 현장에서는 저랑 십 년 넘게 손발을 맞추고 있는 스마트폰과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영상 제작 분야에서는 저와 유동흔 강사님이 정말 한국에서는 손꼽히는 강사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이번 일기는요, 비용도 아주 저렴합니다. 제대로 크리에이터로 입문할 수 있는 과정인데 이 가격이면요, 이거는 다시 오기 힘든 기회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과정에 대한 자세한 내용과 신청 방법은 제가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대한민국은 이미 초고령 사회가 시작됐습니다. 출생률은 역사상 최저, 또 수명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. 앞으로의 사회는 시니어가 중심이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렇다면 경쟁력 있는 시니어, 준비된 시니어만이 진짜 주인공으로 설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이야기를 세상과 나누고 인생 이막을 새롭게 열어갈 수 있는 길, 저는 그 길이 바로 시니어 크리에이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죠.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트루팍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